잠실 여의도 28,500원. 그 다음 콜은 미리 배차콜인데 코보스 호텔 어디 있는 거야? 몰라. 고고. 8,400원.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됩니다. kakao t. kakao t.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660m. 고. 1,100원.
결제가 정상적으로 kakao t. 자동 결제
귀신같이 콜 주네. 을지로에서 오대시는 또 어디야? 여기는 남산돈가스 앞입니다. 다음 콜 가시죠.
300m
16,200원. 홍대 클럽거리.
kakao t. 자동 결제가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용산구 이촌동. 또 그냥 제일 복잡한 데서 불렀네. 아주 그냥 상상마당에서 이촌동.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kakao t.
야, 여의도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13,600원. 93당 약국? 구심당 약국? 몰라. 꼭 13,600원. 망원동.
결제가 kakao t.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고척 월드 메리디앙 아파트? 합정동에서 고척. 가시죠. 고척동. 5,800원.
kakao t.
합정동에서 그냥 내린대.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고척동을 안 갔어요. 궁전마트는 또 어디야?
300m 앞
13,800원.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까치산.
결제요금
까치산 옆에 신월동. 콜 안 들어온다 이 동네.
kakao t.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오, 양평동에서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다음에 유턴.
재검색합니다.
어디 가는 건데? 서울숲? 오, 서울숲? 괜찮네. 좋네, 콜. 19,500원. 금호동이었네.
kakao t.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금호동에서 은평구.
승객 위치로
오이씨. 아, 은평구구나. 도착했는데 콜을 취소해버리네. 와.
뭐지? 목적지 부스터 청구동에서 강남 테헤란로 가시죠. 테헤란로. 7분 기다리다가 전화 두 통하고 손님 신고 때려버림. 처음에 전화했더니 1분 기다리래. 신발 신고 있다고. 6분을 더 기다렸네? 안 나와. 전화했더니 아 지금 내려간대. 취소했어요. 취소가 아니라 손님 신고했어요. 아이 짜증나. 씨. 불러놓고 장난치네. 씨.
kakao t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신당동에서 강일역. 오, 강일역. 오, 나쁘지 않아. 올림픽대로 타고 쭉 쏴볼까요? 손님이 안 나온 거야. 온다. 23,000원. 강일역. 이거 시내로 돌려버리네. 안녕하세요.
길동 사거리 좀 가주세요.
네.
그럼 요 좌회전 받아주세요, 그러면.
좌회전이요?
예, 예.
네?
좀 골목으로 들어갈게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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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에요? 우회전이요?
예, 예.
됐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5,400원. 길빵. 나이트에이터 사고 났나? 길빵이다. 안녕하세요.
kakao t
아이고, 아이고,
저 구의역으로 좀 가주시겠어요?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동해주세요.
안 됩니까?
이 콜이 자동으로 잡혀버렸네.
아, 예.
뒤에 바로 택시거든요. 죄송합니다. 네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15,700원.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공덕동.
이동해주세요.
공덕 저희 이야. 가시죠. 양재동에서 공덕동. 17,100원.
결제가 정상적.
인천공항 찍을까? 어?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노원역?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야, 신촌에서 노원? <laughs> 이것도 대박이네. 신촌 가서 노원 갑니다. 신촌에서 노원 가시죠. 아, 콜 취소.
kakao t.
다시 신촌에서 어디냐? 아웃. 콜 취소 2연타. 아, 인천공항이나 걸어놓을까? 아니면 남양주로 걸어버릴까? 남양주 걸자, 남양주.
kakao t.
아, 얘 계속 뜨네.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서울 자운초등학교는 어디야? 자운초등학교. 도봉구 창동. 아까 그 콜 같은데? 아까 노원구였는데 이번엔 창동인가? 고고고. 24,500원. 창동.
kakao t.
뭐냐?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상계동에서 메가린 PC방? 어허이, 이런. 동네 삥콜이지, 이거. 7,700원.
결제가 정상.
야, 수유리까지 왔네? 오오오오오. 아, 이제 퇴근하자. 5시간 55분 탔네. <laughs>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야, 길음동에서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자라 눈스퀘어? 자라 눈스퀘어. 중구 명동 10,600원. 아, 강남 가는 콜 안 주나?
kakao t.
어? 어디야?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서울역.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한 바퀴를 돌아야 돼. 그런 것이야. 서부역 6,500원.
결제가 정상적으로. kakao t.
야, 어딘데? 취소네. 콜 멈추기 할까? 씨. 퇴근은행 강남구. 아, 퇴근은행 알았어. 강남구만 갈 거야.
주문합니다.
이태원에서 한번 안 타나? 여기까지 왔는데 우버도 조용한 거 보면 일이 없네?
엉클킴스 주차장의 픽업 장소로 가세요.
논현동 카카오는 퇴근하고. 아, 끝났다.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50km 과속 단속.
오늘 야간주행은 227km, 7시간 21분. 현재 시간 7시 17분. 영업거리 177, 18번, 25개. 토요일 야간 근무 늦게 나와서 자장이 나왔지만 나쁘지 않았고요. 이따가 뵙겠습니다. 월요일 밤 7시 44분 시작. 아! 이번 달에 드디어 마스터 그룹이 됐네요. 나 이거 마스터 그룹이 아니고, 야, 평점이 5.0인데 왜 나이스 그룹이지? 4.8 이상은 마스터 그룹이라고 나왔는데 했는데 뭐 평가받는 개수가 좀 부족한가 봐. 그래서 계속 나이스 그룹을 유지하다가 드디어 이번 달에 마스터 그룹으로 업그레이드. 과연 콜질이 어떻게 달라질런지 어쩐지 토요일날 나왔을 때 생각보다 빈콜보다는 중타를 많이 주길래 어? 괜찮으려나? 이랬는데 한번 봐야죠. 콜질이 어떻게 달라질까? 첫 콜이 취소네. 떴다. 노원중앙도서관. 자, 첫 콜부터 노원이야. 가시죠. 근데 노원 가려면 동부간선 죽음인데. 씨. 아이. 고고. 20,600원입니다. 상계이동. 상계이동. 차가 안 막히네. 나는 항상 동부간선도로 타고 가야 된다 생각하면 항상 엄청나게 막히는 막 그런 것만 생각하거든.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도봉구 도봉로. 동부간선로는 항상 막히는 길이야. 내 뇌리 속에는 이게 딱 각인이 돼 있어. 근데 안 막히네. 퇴근 시간인데. 휴가철인가? 평일인데. 신기하네. 7,300원. 도봉역 옆이구나. 저기서 좌회전이 되나? 되네. 도봉구 와서 콜을 못 받고 있는데 노원구로 해서 대학로까지 한번 쭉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다 보면 콜 들어오겠지. 들어오겠지. 아, 이 동네 콜이 많은 동네가 아니라서 쭉쭉 내려가 보고, 아, 옆에도 빈차긴 한데 딱 여기서 이렇게 막 하남 가는 거 이런 콜이 딱 떨어져야 좋은데, 어? 하남 광명 좋다. 광명 좋다 여기서. <laughs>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어라? 미나미는 어디야? 여기서 이렇게 돌리라고? 이렇게 가는 길도 있구나. 여긴 무슨 골목이니? 오피스텔. 호텔이 있네. 야, 여기 호텔이 몇 개 있구나. 모텔도 아니고 호텔이야. 5,300원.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술 먹자로 끌려옴. 술 먹자로 다시 끌려오다니. 이럴 수가. 아, 좀 좁긴 좁네.
kakao t
오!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텐제일 1단지 아파트? 동선동에서 텐제일 1단지 아파트면 전혀 감이 안 오죠? 7,900원 임당.
결제가 정상적으로
야, 여기는 어디냐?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마장동.
kakao t
시계 왜다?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DMC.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DMC래. 아, 그래도 여기서 상암동이면 나쁘지 않은데? 강변북로는 못하게 하겠지? 시내길로 가라고 하겠지? 강변북로 타고 싶다. 거리가 확 늘어나서 어떻게 안내해 줄지가 참 궁금이네. 분명히 시내길로 안내할 거야. 24,600원.
결제가 정상적입니다.
잘 왔다. 아, 강변북로가 아니라 내부순환로로 안내해주네. 아, 내가 내부순환로를 익숙치가 않아. 내부순환로는 항상. 아, 왜 항상 강변북로만 생각하고 있지? 뭐 아무튼 그렇다고요. 강변북로가 아니라 내부순환로로 가는 거였다. 차도 하나도 안 막히고 잘 왔다. 괜찮았다. 한 30분 걸렸는데 이제 10시 2부 시작 10시 12분 현재 매출 65,000원, 65,700원. 시동 켠지 2시간 37분. Not bad.
도착했습니다.
DMC MBC에서 개개보는 걸로. 어? 화장실 갔다 올까? 여긴 또 처음 들어가 보네. 깔끔하게 개방돼 있고 좋아. <laughs> 맨. 아, 깔끔합니다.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잘못 눌려가지고. <laughs> 디지털 큐브 빌딩입니다. 예쁘네. 사과.
어? 내 앞에 있던 차 없어졌어. 아니, 내 앞에 있던 블루차 없어졌어. 아, 앞차는 갔고요. 이럴 수가. 할증 시작하니까 나가리네. 야, 콜 안 들어오네. 가야겠네. 어휴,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 어휴, 빈티지가 많긴 많구나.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사실 5대 정도면. 상암동에 손님이 없어요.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어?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성산동에서 하르딘? 하르딘은 또 어디야? 하르딘, 아니 하르빈 말고 하르딘. 화곡동, 화곡동, 고향 덕양구 주교동. 고향인가 보다. 고양시청. 그렇구만. 고향이구만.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수원이었습니다. 수원. 56,900원. 톨비 없음. 수원시 권선구 평동. 이야, 이건 뭐, 아니 고향인 줄 알았는데 수원이었네. 다 와서 타이어 공기압 경고 또 들어왔어. 지금 브레이크 경고등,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 ABS, ESC, ESC라고 하나? ECS라고 하나? 경고등 다 들어왔습니다. 타이어 공기압 때문에. 타이어 공기압 pressure 센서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들어오다가 또 다시 원상복귀돼. 괜찮아. 좀 지나면 또 정신 차려. 지금 핸들이 좀 살짝 풀려가지고 핸들이 완전히 풀린 게 아니라 full power야, full power. <laughs> 이게 타이어가 펑크났다고 생각을 하니까 핸들에 풀 파워를 지금 보내주고 있어요. 지금 핸들 조향하라고. 펑크나는 순간 핸들 조향이 힘들거든. 센서도 정상으로 돌아왔어. 다시 핸들이 원상복귀 됐다는 거.
근데 빅맥 세트 원래 얼마냐?
세트인데 세트가 안 나와?
아, 이걸로는 딱 충분하겠다. 이거 이렇게 먹고 끝내겠다.
빅맥 세트인데 와, 7,400원. 예전에 막 빅맥 이런 거 막 5,000원, 항상 세트가 5,000원 미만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잘 안 사먹다 보니까 가격이 옛날이 아니야. 진짜 빅맥은 오랜만에 먹습니다. 주로 이제 와퍼를 먹지, 햄버거 먹을 일이 있으면 와퍼를 먹는데 빅맥은 저는 와퍼 빨아. 빅맥보다는 와퍼. 아, 케첩 하나 주니? 실화니? 미국에서는 케첩 이렇게 펌핑해서 마음껏 가져다 먹는 거 아세요? 마음껏 먹거든. 되게 별거 없어요, 진짜. 옛날에 비하면 진짜 진짜 없어.
역시 나는 와퍼가 좋은 걸로. <laughs>
kakao t.
야, 드디어 뜨네. 거여동이네. 바로 여기네? 몇 시간 만에 받는 콜이냐? 2시 55분, 3시 다 되었으니까. 11시 반. 와, 12시 반, 1시 반, 2시 반. 3시간이 넘었네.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15,800원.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거여동입니다. 거여동?
kakao t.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방이동 냉삼식당?
승객
어? 냉삼식당 바로 앞인데? 아, 내 차가 거꾸로 있는 줄 아는구나. 아, 이 냉삼식당이 아니라 또 다른 냉삼식당인가 보네.
목적지 부근입니다.
10,700원.
결제가 정상적으로
경찰병원역. 다시 방이 먹자 골목으로 왔지요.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어디야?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둔촌역. 둔촌역이당. 얘는 맨날 아까 들어주면 또 거꾸로 알려주네.
종료되었습니다.
6,500원. 퇴근 운행 걸어볼까? 오늘은 여기서 한번 개겨보자. 안 들어올 것 같다. 퇴근 운행 끝날 것 같다. 이제 이렇게 끝나는구나. 충전소나 가야겠네. 야, 여기서 인공 가는 사람이 없다고? 오늘 완전 망했네. <laughs> 퇴근 운행 끝. 퇴근. 자, 오늘 봅시다. 거리는 197km. 시간은 이게 아마 한 30분은 빠졌을 거예요. 9시간으로 보시면 되겠죠. 9시간 좀 넘게. 맥도날드에서 시동을 꺼놨기 때문에 그 시간이 안 들어갔을 거예요. 현재 시간 5시 넘었고요.
9번 영업거리 116km 정도, 매출 15개. <laughs> 오늘은 이렇게 망했습니다. 망했어. 완전 망했고, 근 3시간 동안 콜을 못 받았죠 아마? 수원에서 죽고, 올라오다가 분당에서 죽고, 또 강남 올라왔는데 강남에서 또 죽고, 콜을 한 3시간 만에 받았기 때문에 그 초피크 타임에 이렇게 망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기름도 가스도 금방 충전되네. <laughs> 그러면 나중에 또 뵐게요. 뿌잉뿌잉.